도마가 혀가
엄마 하나도 안 썰리고 있잖아.
이게 잘 안 들어.
엄마 뭐해?
야, 이 도마가 혔잖아.
어, 무서워.
어, 이거 엄마 방식인데 그냥.
소갈비 양념.
들이붓습니다. 생각나. 이거 일단 재워라.
응.
어.
뭐야?
양념 파이리.
아, 이렇게 해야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생일이에요. 그래서 엄마가 엘에이갈비도 해주시고 친구들과 구독자분들의 많은 축하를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생일 선물 언박싱을 하려고 했는데 친구들이 자기가 준 거 꼭 유튜브에 말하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구독자분들도 생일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이거 잘 나온 것 같아.
어어, 잘났어.
이것도 잘 나와?
어.
오케이. 오, 괜찮은데요?
공일공팔.
야, 이거 내 것만 골라가는 거 아니야, 승희야? 나 뭔가 프로필 같아.
어, 그러니까 잘 나왔어. 이것도 잘 나왔는데? 효과음 넣어줘. 알았어? 커버렸다. 아, 찐따.
몰라, 몰라.
네? 떡볶이 잘 나오게 해야 돼. 살짝 주민.
워킹 이절.
올려. 올릴래. 올릴래. 야, 우리 앞치마. 두 번 올리니까. 아. 문자가 어딨냐, 재영아?
자기야.
맞아.
먹는 방법이 뭐 따로 있나요?
있어, 있어.
뭔데?
일단.
아니다 하더라.
음. 생각나지 않아?
이렇게?
친지 있어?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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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
앞, 뒤. 이렇게? 내가
마음대로. 근데 뭔가 얘 어, 외계인? 야, 내가 해볼게.
안 돼.
아!
아, 됐다. 어때? 그냥. 가자.
안 보이지?
이 생일하다 굶어 죽겠다.
뭐라고? 생일 축하합니다. 자, 하나, 둘, 불어. 둘, 셋.
셋.
아, 이거 봐!
왜?
언니가 불었어.
아, 뭔 소리야. 너가 불었지.
어우, 진짜 갈비 같아.
괜찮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딸기가
아우, 나 배불러서 뭐 아까 너무 많이.
싱싱해요.
어?
응.
김치가 필요가 없네요.
응, 고마워. 완전 귀엽지? 채널에서.
아, 그러게. 음!
여러분, 저는 그 영상 찍는 거를 먼저 찍고 그리고 집에 와서 배떡을 먹을 것 같아요. 드디어 제가 배떡을 영접합니다. 아야. 예! 이따 봐요. 음. 해야 돼. 예! 친구 만났는데 케이크 사서 사진 찍기로 했어요. 예! 어, 너 이렇게 하면 너가 나한테 뒤에서 아 이러는데.
부여하지 말라며.
예! 갑시다. 아, 이게 개웃겨. <laughs> 처음 찍는 사람의 모습.
엄마 잠깐만. 손 닦고 올게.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먹을 거는 뭐죠? 삼첩분식! 예! 배달의 모습으로. 어, 어머. 어, 어, 이렇게.
후루룩 하는 거 해야지, 재영아. 너가 후루룩 하면 나 닭발을 들고 있어.
유림 씨가 불닭 소스 있으면 괜찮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닭발을 찍어 먹을 거예요.
음.
음, 음, 이거다.
진짜?
음,
음, 맛감자. 음.
음, 너무 맛있어, 보세요.
음.
음, 빨리 먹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시, 시, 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재영이. 여러분 같이 소원 비세요. 랄랄라. 랄랄라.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 더, 한 번 더, 네, 한 번 더.
너무
할게요. 진짜?
초코 클래식.
너 그냥 초콜릿 좋아해? 음. 음. 궁합이 아주 잘 맞아.
I just wanna 너를 그리는 내 마음. I got hooches and watches galore. You they understand.